저는 이 시간 회개가 빠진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개가 없어도 믿음 하나면 족하다고 여기는 신자는 반쪽짜리 예수 믿는 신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과 축복만을 좋아할 뿐 거룩하게 살라는 예수님의 명령은 좋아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믿는 자에게 주시는 특권만을 좋아할 뿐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명령은 좋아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써 받을 수 있는 혜택만을 취하려고 할 뿐 예수님이 하라고 하시는 명령은 쏙 빼놓고 믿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것은 좋아하지만은 여전히 육체의 욕심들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믿기 때문에 자신들의 죄 중에서 일부는 버릴 수가 있지만은 완전히 죄에서 떠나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로 회개하고 예수 믿는 자들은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여, 내 안에 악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제발 그 악을 내게 알려주십시오. 내 안에 죄가 있는데도 알지 못해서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게 가르쳐 주십시오. 전에는 알지 못해서 행했을지라도 다시는 행하지 않겠나이다. 죄를 회개하지 않아도 믿기만 하면 나는 장차 구원받을 것이라는 소망을 품고 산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죄악을 버리지 못하고 살면서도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소망을 가지고 산다면 그 사람은 그 저주받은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만일 회개가 없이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면 그것은 육체로 심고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어긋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시궁창에 빠졌다 나와가지고 씻지 않고 그대로 오물을 뒤집어 쓴 더러운 상태로 살아간다면 그런 사람을 어떻게 거룩한 천국집에 데려다가 주님의 식탁에서 함께 먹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또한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깨끗한 자들만이 여호와의 산에 오를 것이라 그랬습니다. 거룩하게 변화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더러운 돼지보다도 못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집에 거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려면 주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방식대로 믿으면 평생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수고한 것이 다 헛수고가 될 것입니다. 성경에도 법대로 경계하지 않으면 면류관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가령 종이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방식대로 일을 했다면 아무리 애쓰고 수고했을지라도 칭찬은커녕 매를 맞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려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내 방식대로 섬겼다가는 평생 섬긴 것이 헛수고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부르셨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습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거룩하게 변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드리는 기도나 헌금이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를 않는 것입니다. 허공을 치는 헛된 기도, 성전뜰만 밟는 헛된 예배가 될 뿐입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섬겨야만이 구제도 선행도 다 받으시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지 않는 신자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도 가치 있게 여기지를 않는 것입니다. 마치 건강한 사람이 의사를 거들떠보지 않는 것처럼 거룩하게 되지 않은 신자는 죄사함 받고 지옥 불구덩이 속에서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보배로운 피로써 죄사함 받은 가치도 모르고 여전히 죄를 끊지 못하고 사는 신자들에게는 영생의 축복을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죄를 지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말로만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 근본적으로 거룩하게 변화되어서 예수를 믿는 진실한 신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진짜로 회개하고 예수 믿는 신자에게는 그리스도만이 가장 값진 진주이며 밭에 감추인 보화이며 유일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날마다 자신을 깨끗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게 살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회개하여 변하여 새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구더기가 화장실에서 기어오르다가 떨어져도 계속 기어오르듯이 우리는 죽는 날까지 회개 생활을 계속하다가 죽는 순간에 완전히 거룩하게 성화되어 의인의 영으로 변화되고 의인의 반열에 속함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